최신 과학뉴스 빵돌 사이언스입니다. 과학자들이 약 일만 사천 년 전 사냥꾼의 손에 최후를 맞은 암컷 털북숭이 매머드의 생존 당시를 역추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엘마라고 이름 붙여진 이 암컷 털매머드는 현재 캐나다 유콘 지방에서 마지막 빙하기가 끝날 무렵에 태어났죠. 엘마는 그곳에서 열 살이 될 때까지 머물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엘마는 그 후 삼 년 동안 알래스카까지 약 천 킬로미터를 이동했습니다. 그 후 스물 살이 됐을 때 초기 아메리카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매머드 평균 수명이 약 육십 년인 점을 감안할 때 엘마는 초기 성년기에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이 같은 생존 당시 여정이 밝혀진 것은 스완 포인트에서 발견된 완전한 엄니 덕분이죠. 스완 포인트는 알래스카 중부에 위치한 고고학 발굴지입니다. 연구원들은 엘마의 상아를 연구해 엘마의 삶을 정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엘마의 상아를 길이로 나누고 엘마가 생존했던 동안 나무 줄기에 고리처럼 형성된 상아의 얇은 층을 조사했죠. 얇은 층에는 화학동위원소들의 비율이 서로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를 통해 매머드의 식단과 위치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알게 된 것이죠. 엘마의 상아는 함께 발굴된 어린 매머드와 갓 태어난 털복숭이 매머드 유해와도 밀접한 관계가 확인됐습니다. 연구원들은 엘마의 엄니에 있는 고대의 디엔에이를 분석하여 두 마리의 어린 매머드를 포함한 스완 포인트 주변에서 발견된 여덟 마리의 다른 매머드들의 유해와 비교했죠. 그 결과 그곳에서 발견된 매머드들이 최소한 두 개의 모계 집단에 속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세 마리는 스완 포인트로부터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의 지역을 돌아다녔죠. 연구원들은 또 엘마가 사망 당시 영양분을 잘 섭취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엘마는 아메리카 원주민 사냥꾼들의 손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엘마는 인간이 스완 포인트에 계절 사냥 캠프를 차렸을 때와 일치하는 늦여름이나 초가을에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핸드릭 포이나 캐나다 맥마스터대 고대 디엔에이 센터장은 엘마는 태어난 곳에서 천 킬로미터 떨어진 알래스카까지 걸어 들어갔다면서 매머드 한 마리가 엄청난 거리를 움직였다고 말했습니다. 포이나 센터장은 또 엘마의 이야기는 털북숭이 매머드의 지리적 움직임과 행동, 또 매머드와 초기 아메리카 원주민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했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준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빵돌 사이언스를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감사합니다.